자, 힘차게 머리 위로 박수! 벌써 8인데 박수 좀 맞춰주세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최용호 선수를 위해서 양팔을 쭉쭉 펼치면서 자, 아쉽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 뛰어준 우리 나성범 선수에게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나도 모르게 오늘 집에 가서 샤워하다가 이 노래를 흥얼흥얼 흥얼흥얼 하는 우리 테스 형의 노래. 자, 목소리는 우렁차게, 자, 동작은 소심하게 하지 말고 머리 위로 높이 높이. 자, 아래쪽도 다 같이. 한 번 더. 이것을 자, 박수와 함께
홈런!
자, 세기를 받아, 세기를.
세일이면은
못 받았어.
다 말았네.